복잡한 식의 인수분해. 세 번째, 여러 개의 문자를 포함한 식의 인수분해. 자, 여기는 여러 개의 문자를 포함한 식의 인수분해라고 써져 있지만 나는 보통은 항의 수가, 개수가 다섯 개 이상이라고 보통 많이 얘기를 합니다. 항의 개수가 다섯 개 이상인 경우에 여기서 설명하는 대로 인수분해를 하는 게 좋아요. 여기는 뭐라고 써져 있어요? 여러 개의 문자를 포함한 식의 인수분해라고 되어 있는데, 예, 뭐 항의 개수가 많을 때 주로 이렇게 합니다. 같은 얘기랑 비슷한 얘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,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한다. 첫 번째로는 뭘 해야 되느냐면 정리를 해줘야 돼요. 정리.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줘야 돼요. 근데 여기서 차수가 중요해요. 차수가 가장 낮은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을 정리를 한다고 했어. 중학교 때는 이 차수에 대한 얘기를 별로 많이 안 했었는데, 뭐 어차피 중학교에서 어, 해야 되는 인수분해가 어, 삼 차, 사 차 이렇게 고차가 나오는 경우가 드물어요. 대체로는 이 차 정도이기 때문에 차수가 낮다는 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. 예, 높은 게 안 나오기 때문에. 이 차는 높은 게 아니거든요. 예, 그래서 예, 중학교 때는 차수가 낮은 문자를 굳이 특정해서 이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돼 라고 얘기는 잘 안 했단 말이야. 근데 고등학교 때는 삼 차 같은 게 잘 나와요. 삼 차가 많이 섞여 있단 말이야. 엑스 세제곱, 와이 세제곱 이런 게 섞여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좀 불편해. 삼 차식은 기본 공식이 잘 없거든요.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공식이라는 게 뭐 에이 제곱 마이너스 비 제곱이라든지 에이 세제곱 플러스나 마이너스 비 세제곱 이렇게 항 두 개짜리가 있고요. 두 개짜리가 있고요. 뭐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렇게 항 세 개짜리가 있고요. 요, 요 정도가 기본 공식이란 말이야. 근데 얘네들은 대체로는 차수가 높지 않단 말이야. 뭐 요 두 개짜리인 경우는 상관이 없죠. 차수가 높아져도 예, 상관이 없는데 기본 공식이라고 하면 우리는 끽해봐야 이 차식 정도를 좀 편하게 다룰 수 있단 말이야. 근데 삼 차식으로 정리를 한다. 좋지 않죠. 예, 그러니까 예, 되도록이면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 게 좋아요. 두 번째, 공통인수로 묶거나 공식을 이용하여 인수분해한다. 두 번째는 공통인수 아니면 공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공식이 바로 요거 이 차식 형태 X자로 인수분해하는 거 있죠. 요게 이제 이 차식 공식을 얘기하는 거예요. 항의 개수가 많거나 아니면 여기 있는 것처럼 문자가 여러 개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는 정리를 먼저 한다고요. 정리를. 차수가 낮은 문자를 찾아서 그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한다고요. 그 다음에는 뭐 항이 어떻게 어떻게 정리가 되느냐에 따라서 공통인수로 묶어내는 풀이를 쓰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 차식 X자 공식을 쓰는 경우도 있어. 요거는 요렇게 생각하면 돼. 이것처럼 정리를 했더니 정리를 했더니 항이 이렇게 세 개짜리가 돼.
그리고 여기에 x제곱이야 보통. 요렇게 세 개짜리가 되면 보통 이 차식 공식 요 x자 인수분해를 주로 쓰는 거고요. 만약에 항이 이렇게 두 개짜리가 돼. 물론 뭐 합차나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겠지만 대체로는 이렇게 두 개짜리가 된다라고 하면 여기하고 여기에서 공통인수가 생겨요. 그래서 공통인수로 묶어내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공통인수로 묶는다라고 하는 게 조금 더 간단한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. 사실은 항이 두 개짜리일 때는 주로 공통인수로 묶어낸다. 항이 세 개 이상일 때는, 세 개일 때는 대체로 X자로 이 차식 인수분해를 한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거기에 있는 얘는, 거기에 있는 얘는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y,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플러스 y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항이 네 개밖에 안 되죠. 그러니까 사실은 내 설명, 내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 항의 개수 다섯 개 이상 이쪽하고는 상관없어요. 사실은 네 개짜리이기 때문에 그냥 아무렇게 인수분해도 돼요. 네 개짜리 인수분해는 대체로는 이렇게 두 개, 두 개 공통인수로 묶어서 인수분해하고 다시 공통인수로 묶어내고 요 정도로 보통 인수분해를 합니다. 네 개짜리를 이렇게 차수가 낮은 문자를 찾아서 정리하거나 이렇게 안 해요. 대신 이렇게 두 개, 두 개가 묶어서 인수분해가 잘 되면 좋은데 안 되면 어떻게 되느냐면 예, 쌍을 바꿔줘야 돼요. 조합을 바꿔줘야 돼요. 그러니까 뭐 요렇게 요렇게 두 개씩 두 개씩 묶어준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두 개씩 묶어준다든가 세 가지 방법이 있겠죠. 요렇게 요렇게 두 개로 묶어서 공통인수가 생기는지 보고 안 생기면 요렇게 요렇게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최대 세 번 정도를 해보면 되는 겁니다. 지금은 뭐 이렇게 두 개 묶어주면 요거 두 개 같은 경우는 x제곱이 똑같이 있죠. 예, 마이너스까지 묶어낼까요? 마이너스 x제곱으로 묶어내면 x 마이너스 y가 되네요. 요거 두 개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로 묶어낼 수 있겠네요. 그죠? 그럼 이렇게 공통인수가 생겨요. 그죠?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를 묶어내면 뭐 x제곱 플러스 일 요 정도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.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묶어줘도 그러니까 첫 번째 거와 세 번째 거, 두 번째 거, 네 번째 거를 묶어줘도 인수분해가 가능해요. 첫 번째 거와 세 번째 거는 뭐 마이너스 x로 묶어내면 x제곱 플러스 일이 될 거고, 요 두 번째와 네 번째는 y로 묶어내면 x제곱 플러스 일이 돼서 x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공통인수가 생기죠. 그러면 다시 x제곱 플러스 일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x 플러스 y 이렇게 되죠. 뭐 이거나 이거나 실제로 같은 겁니다. 물론 첫 번째와 네 번째, 두 번째와 세 번째 이렇게 묶어서는 공통인수가 안 생겨서 인수분해가 안 돼요. 네 개짜리는 근데 정리하자면 네 개짜리는 이 방식으로 문제를 푼다라기보다는 특정한 거 두 개, 두 개를 묶어서 부분 부분 인수분해를 해보면 공통인수가 생긴다 라고 알아두시는 게 중학교 때부터도 쭉 그렇게 설명을 많이 해왔었죠. 내가 요렇게 인수분해를 하는 거다. 예. 근데 첫 번째 걸로 안 되는 경우도 있어. 그럼 두 번째 걸로 빨리 넘어가고, 그러니까 공통인수를 찾는 게 목적이야.
부분 부분 인수분해를 했을 때 공통인수가 이런 식으로 또는 이런 식으로 안 생기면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게 아니고 조합을 잘못 짠 거야. 이걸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이라고 했을 때 일 번, 이 번과 삼 번, 사 번 이렇게 묶었더니 안 돼. 공통인수가 안 생겨. 그럼 빨리 일, 삼, 이, 사 아니면 일, 사, 이, 삼 이런 식으로 조합을 새로 짜서 공통인수를 찾아내는 거예요. 어, 왜 안 되지? 왜 안 되지? 이러면 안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인수분해하는 형태의 문제를 한 개를 찾아왔는데 적어봅시다. 음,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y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일. 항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죠. 그쵸? 어. x 보세요. x. 세제곱 있죠? 안 돼요. 차수가 낮아야 돼요. x로 정리를 하면 이게 삼 차식이 돼버린다고. 그럼 인수분해가 상당히 불편해집니다. 근데 y는 잘 보면 이 차식이죠. 그러니까 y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 거예요. Y에 대해서. 자, 이 식을 딱 보면 인수분해 하세요 라고 돼 있고 항이 많죠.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뭐라고요? 여기에서는 정리하라고 했죠? 아니에요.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전체적으로 공통인수가 있는지 찾아봐야 돼요. 물론 지금은 없습니다. 요거는 이렇게 설명하는 이유는 아주 간혹 가다가 전체적으로 공통인수가 있는 경우가 있어서 그래. 그럼 이제 그 공통인수를 묶어내지 않으면 문제가 잘 안 풀리거든요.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 무조건 공통인수. 인수분해 문제다. 첫 번째로 확인할 거 쭉 공통인수 찾기. 두 번째, 정리해야 되겠죠. 정리를 해보십시다. 정리를 하자면 x가 있고 y가 있는데 x는 삼 차고 y는 이 차니까 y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y제곱이 여기 있네요. 맨 앞에 y제곱이라고 쓸 거고요. Y가 여기도 y가 섞여 있죠. 여기도 y가 섞여 있죠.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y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y가 없는 게 있어. x 세제곱 있고 맨 뒤에 마이너스 일 있죠. 요것도 괄호로 묶어줘요. 이렇게 x 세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해요. 항을 몇 개로 만든 거야? 하나, 둘, 세 개로 만든 거야. 자, 뭘 한 거예요 지금? 정리를 한 거죠. 두 번째로 공통인수가 없었어. 있었으면 묶어낸 다음에 정리를 하면 되고 없었으면 정리를 하면 되는 거야. 정리를 할 때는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한다. 자, 세 번째는 뭘 하는 거냐? 또 공통인수. 공통인수는 보통 이제 두 번, 예, 맨 처음에 한 번, 정리하면 한 번 더, 이런 식으로요. 얘를 정리했어. 또 한 번 더, 이런 식으로요. 정리를 한 다음에는 한 번씩 공통인수가 생기는지를 봐야 돼요.
이 첫 번째 항과 이 두 번째 항과 이 세 번째 항을 잘 보고 공통인수가 생기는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고요. 안 생겼어요, 지금은. 뭐 여기, 여기만 보더라도 y제곱인데 여기 다 x가 섞여 있잖아요. 그죠? y 안 묶여지고요. 두 개 가지고 공통인수 안 돼요, 그거는. 예, 세 개 다 공통인수예요. 여기서는 다섯 개 다 공통인수를 찾는 거예요. 자, 첫 번째와 세 번째 공통인수한다. 아, 처음에 공통인수 정리한 다음에 또 공통인수 찾아준다고요. 없어. 그럼 이걸 보면 항이 세 개짜리죠. 그러면 이 차식으로 인수분해를 하는 거예요. 이 차식으로. y제곱의 계수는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일 곱하기 일이라고 생각하면 되고, 상수항 x세제곱 마이너스 일, 공식을 잘 외운 사람들은 이거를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x 마이너스 일 한번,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한번 이렇게 하는 거죠. 요 일이 사실은 일의 세제곱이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x자로 한번 해봐요. x자로 이렇게 보면, 이렇게 하면 x 마이너스 일, 이렇게 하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, 두 개를 잘 더하면 일, 일은 지워지네요. x제곱 플러스 이 엑스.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라고도 있죠. 어렵잖아요. 부호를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가 다 마이너스가 붙으면서 부호도 다 바뀌어요. 그럼 이제 다 됐으니까 y, y 붙인 다음에 가로로 쓰면 정답이 되겠죠. y 분배 법칙을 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, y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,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겁니다. 자, 항의 개수가 다섯 개 이상인 문제는 어떻게 하느냐? 첫 번째로는 공통인수 있는지 확인해 보고 정리를 합니다. 차수가 낮은 게 중요해요. 예전과 다 틀려요. 삼 차식으로 정리를 해가지고는 인수분해를 잘 못해요. 이 차가 있어야 돼요. 그럼 이 차로 정리를 하는 거죠. 정리를 한 다음에 또 공통인수가 있는지를 한 번 더 보시고요. 이때는 여기, 여기, 여기에 공통인수가 있는지를 보는 거야. 매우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는 없어요. 모양을 보고 항이 지금 세 개짜리니까 X자로 인수분해를 하면 정답이 됩니다. 아, 또 다른 연습 문제는 다음에 연습 문제 영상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. 자, 여기까지. 끝.